지금 수급이 매도고 가격도 매도고 매도를 잡으려고 진입하려고 어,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데 잘 안 잡히고 있네요. 지금 요거 올라오면 매도존입니다. 자, 좌측편 차트에 하늘선 위로 어, 지수가 올라오면 매도존이죠. 수급이 매도니까 예, 매도로 진입이 되었습니다. 요것이 바로 수급 매도의 매도존입니다. 우리가 지금 매도존에서 매도는 진입은 했는데 지금 여기가 자, 어, 오른쪽 차트에는 매수존이죠. 그냥 여기서 그냥 익청을 하렵니다. 물론 저점까지 가지고 가야 되는데 바로 뭐 갈 것 같지도 않고 힘도 그렇네요. 여기서 일단 익청하고요. 아, 다시 올라오면은 다시 한번 고점에서 매도를 한다든지 일단 여기서 익청합니다. 예. 자, 일단 익청 저점까지 가지고 가지 못한 거는 조금 아쉽네요. 자, 여기서 자, 일단 한번 익청을 하고 자, 끊어 놓겠습니다. 자, 익청을 예, 그렇게 해서 일단 익청을 했습니다. 자, 아침에 첫 타를 갖다가 십오만 원 요렇게 익청을 합니다. 그거는 요, 여기가 지금 매도존입니다. 매도존. 아, 요 매도존일 때 요 수급이 지금 매도죠. 수급이 매도. 그럼 잘 됐는데 왜 짧게 익청을 했느냐? 지금, 지금 여기가 지금 매수존입니다. 그 매수존도 지금 단단해요. 어, 그래서 일단은 뭐 짧게나마 수익을 줄 때 익청을 했고, 이, 요 저점까지 가져가지를 못했고, 가격을 보면은 오늘 보면은 요 이 점 오공을 붕괴를 하죠. 이 점 육구에서 붕괴로 하고 상대 저가 사 점 일이를 갖다 붕괴를 합니다. 이 점 오공 붕괴, 사 점 일이 붕괴, 아, 이렇게 하면서 지금 매도장이 지금 되고, 되고는 있습니다만은도 지금 노란색 선 아래 여기는 지금 매수존입니다. 매수존. 그렇다고 매수존에서 들어간다라고 보고 매도로 따라가기는 부담스럽습니다. 그래 여기 한 번 더 올라와 주면은 요런 데서 한번 다시 한번 매도존에서 매도를 한번 시도를 한번 해보고요. 요 노란선이 단단할 것 같으면은 요 밑에서 매수를 받아야 됩니다.
지금 우리가 어, 수급 매수의 매수조를 보고 매수로 진입을 해놓고 있는데 조금 밀리네요. 그럼 요거를 갖다 추가하겠습니다. 예, 이걸 갖다 추가요. 지금 보면 매수존이죠. 자, 수급 매수가 딱 받치고 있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자, 추가를 했습니다. 한 것은 자, 일단 자, 일단, 일단 본, 본청을 하고요. 자, 우리가 지금 한 개를 추가를 했는데, 자, 추가한 것을 자, 본청하고, 추가를 할 수 있었던 거는 수급 매수의 매수존이기 때문에 그렇죠. 자, 그래서 우리가 진입을 하고 나면은, 예, 일단 본청했습니다. 아, 하고 나서는 일단 요렇게, 어, 수급을 보고 있으면 돼요. 그러면 이제 본청한 것 같고, 또 이제 이 저점을, 어, 기다려 봅니다. 올라오네요. 예. 아까 그 우리가 본청을 했는데 그 추가를 했으면은 더 좋았죠. 예. 그것은 이제 욕심이고, 물론 이제 수급 매수의 매수존에서는, 어, 익청하는 것이 기본이죠. 어, 그래서 그 익청을 조금, 음, 좀 가지고 있으면서 익청을 했으면 더욱 좋았을 뻔했네요. 자, 지금 수급 매수의 매수존을 보고, 자, 매수를 해가지고 그 매수가 지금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추가한 것은 본청을 했고, 그러면 이제 요 직전 고점 여기에서, 자, 직전 고점에서, 자, 익청을 합니다. 자, 직전 고점에서, 자, 직전 고점에서, 자, 익청을, 자, 직전 고점에서, 자, 익청이, 자, 아직 안 되고 있네요. 자, 직전 고점에서, 자, 익청을 하려고 합니다. 자, 조금 시간을 끄나요? 자, 익청, 자, 익청, 예, 그렇죠. 예, 그렇게 해서 직전 고점에서 익청을 했습니다.
자, 요거는 나스닥입니다. 나스닥, 아, 십오만 팔천 원. 어, 시간이, 어, 두 시 반 이렇게 넘어가길래 그냥 여기서 익청을 했는데요. 어, 요거 좀 아쉬울 수가 있습니다. 지금 수급이 굉장히 좋아요. 요거 보면은, 어, 요렇게 이제 분홍선 아래, 분홍선 아래가 요렇게 매수존이죠. 요렇게 매수존이에요. 그리고 지금 원수급도 지금 매수고, 수급도 매수고, 아주 잘 됐어요. 예. 그래서 나스닥은요, 아주 간단합니다. 뭐 매도존, 매수존, 예, 여기서만 진입해서 매매하면은 틀림없이 수익을 낼 수가 있어요. 예, 국선하고는 조금 달라요. 그러게 나스닥은 아주 간단합니다. 그냥 매도존, 매수존, 매도존, 매수존, 아, 요것만 지켜서 매매하면 됩니다.
요거 빠져주면 매수존이죠. 매수존. 그럼 직전 저점을 보고, 자, 매수를 기다려 봅니다. 자, 요거 빠져주면 매수존입니다. 자, 매수존.
그죠? 항상 매수할때는 매수존. 예, 그렇게 해서 매수존에서 매수가 되었습니다. 어, 빠지면은 추가하면 되겠네요. 자, 매수존입니다. 매수존. 자, 빠지면은 요거 추가를 하겠습니다. 자, 자, 빠지면은 요거 추가를, 추가를, 예, 그렇게 해서 자, 추가를 했고요. 자, 올라오면은 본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추가한 것은 본청. 자, 추가한 것은 본청. 자, 요거 이제 올라가면은요, 저 빨간 선 위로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폭이 좀 크네요. 자, 잘하면은 좀 수익도 크게 낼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 자, 지금 매수존에서 우리가 진입을 해가지고 추가한 것을 본청을 했고요. 본청한 것 같고 또 이제 이 저점 기다립니다. 장시간 동안 지금 잘 지금 견디고 있는데요. 요걸 갖다가 직전 고점에서 빨간 선 위에 올라온다라고 보고 아주 지금 거의 한 시간을 잘 견뎌냈습니다. 조금 기다려 봅니다. 자, 그러면은 저 빨간 선 위로 올라올 겁니다. 아, 저것을 갖다 자기 값이라 그러면 자기 값. 그러니까 아무리, 어, 빠지더라도 자기 값까지는 올라온다. 아, 우리가 그걸 수급의 특징을 알고 있기 때문에 추구할 수 있는 것이고 매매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수급을 알고 하는 매매죠. 수급을 알아야 매매가 됩니다. 그냥 감으로, 어, 매매해서는 안 됩니다. 어떤, 어, 정확한 철저한 과학적이고 체계적인 수급에 의해 가지고 수급을 알고 매매를 해야 우리가 이 매매를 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 예. 자, 우리가 직전 고점에서 익청. 예, 그렇습니다. 자, 고점에서 익청을 했습니다. 자, 삼십칠만 칠천 원, 어, 드디어 익청을 했습니다. 그거 참 애를 먹이네요. 어, 요 빨간 선 아래가 요, 요렇게 매수존이죠. 요렇게 매수존. 예. 그, 그 매수존에서, 어, 그럴 때 지금 뭐 수급은 당연히 매수고요. 당연히 매수고. 그래서 수급 매수의 매수존인데, 우리가 여기서 바로 이렇게 수익이 바로 나는가 했더니 또 이렇게 그냥 눌러버리죠. 참 이거, 이 공간을 요 긴 시간을 갖다가 참, 참 잘, 잘 참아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고점에서, 어, 익청을 해가지고 삼십칠만 칠천 원 수익을 확정을 지었습니다.